안녕하십니까. 말레이시아 코로나 확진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짜 팔월 십오일 어, 하루 만에 확진자 수가 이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이만 오백구십육 명, 최고치 지금 신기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과연 말레이시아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에, 오늘, 어, 자, 오늘자 종합 <clears throat> 아, 각 주별로, 어, 종합 상황입니다. 오늘 이만 오백구십육 명 나왔고요. 어, 한국으로 치면 이제 서울과 경기도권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쿠알라룸푸르, 어, 도시와 수도와, 어, 셀랭고, 어, 지역 합해서, 어, 만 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피낭 섬을 위치한 요 지역, 요 지역에서, 어, 무려 천 명 이상 나왔고요. 물론 이 지역에 이제 공단에 외국 근로자가 많이 있어서 그런 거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제이의 도시인, 어, 조바르의 에, 조호주 역시 천삼백 명이네요. 이포의 주도를 갖고 있는 꺼다주가 천사백 명 이상이 됐고, 동말레이시아의 사바주에도 천 명 이상이 나왔습니다. 그 전체적으로 지금 누적 확진자 수가 백이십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다시 얘기하면은 이 나라 인구가 삼천이백만인데 물론 외국 근로자가 한 사오백만 명, 뭐 오백만까지 포함한다 해도 삼천칠백만 명인데 그 중에서 천이백만 명이 확진이 되었다라는 얘기는 근 한 삼십 명당 한 명꼴로 확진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그것도 어린아이까지 포함한 거죠. 어린아이를 만약에 뺀다라고 하면은 뭐 열 명, 이십 명 중에 한 명은 확진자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지 모르지만은 여기 확진자에 걸려있지 않은 사람들 중도 거쳐가지 않았나, 아, 미세한 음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양성 반응이 나타나지 않고 무증상자로 거쳐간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아, 요 표는 이제 사망자 수를 표시한 건데 이 나라 사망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건 팔월 삼일자, 아, 이틀 전 건데 만 칠천 명 확진자에 사망자가 백구십오 명입니다. 일 점 일사 퍼센트가 나왔고요. 치사율이. 이건 어제 팔월 사일자 만 구천팔백십구 명 확진자에 이백오십칠 명, 무려 일 점 삼 퍼센트나 되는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잠시 쇼핑몰에 나와봤습니다. 아, 주차장인데요. 거의 차들도 없고 어두컴컴하기만 합니다. 오늘 팔월 오일자 이만 오백구십육 명 확진자가 나왔고 그 중에서 사망자가 백육십사 명입니다. 실제 한 칠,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오늘은 음, 이 숫자가 전체 백이십만 명 중에서 회복된 사람, 완치자가 구십칠만 육천 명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 팔십일 퍼센트의 완치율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 병상에 있는 숫자가 이십일만 명입니다. 그래서 십팔 퍼센트가 현재 병상에 있는 수치가 되겠습니다. 잠시 이 층에 있는, 쇼핑몰 이 층에 있는 상점들입니다. 거의 다 문을 닫은 상태고 좀 어두컴컴하죠. 이 나라 백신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팔월 사일자 기준인데 근 오십만 도스가 접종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숫자죠. 아, 그리고 이것도 보시게 되면 팔월 사일자 현재로 이 부분입니다. 아, 전체 인구 대비 퍼센트가 한 사십오 퍼센트가 아, 첫 번째 접종자고요. 두 번째 접종까지 완료한 퍼센티지가 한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달 되면은, 어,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표는 지금 칠월 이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한 달 동안 일자별로 나와 있는 수치인데요. 확진자가 한 칠천 명부터 시작을 했다가 음, 칠월 십삼일 날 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계속 만 명이 넘어서다가 만 칠천 명 하다가 이제 오늘, 어, 이만 명이 넘어선 거죠. 그래서 요 까만 선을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주일간 평균 수치인데 굉장히 빠르게 증가되고 있는 수치죠. 음, 다행히도, 다행이랄까 불행이랄까 모르겠는데 빨간 요, 요 점들, 요것이 이제 R value를 얘기하는 건데 reproduction, 감염 재생산 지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이 넘어가면은 상당히 그 감염되는 숫자가 위험하다는 얘기입니다. 감염될 확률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건데 지금 한 달간 거의 일 점 영 퍼센트가 다 넘었죠. 어떤 경우 일 점 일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아, 잠시, 어, 쇼핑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부 식당이나 아니면 슈퍼마켓 정도만 열어놨습니다. 또한, 아, 약국도 열려져 있는 것을 보았고요. 여기는, 아, 아, 식당가입니다. 그래서 식당에도 손님들이 앉지 못하고 지금 여기 식당가 일 층인데 거의 사람들이 없는 상황이죠. 에스컬레이터도 다, 아, 멈춰져 있고요. 오로지, 어, 어, 위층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엘리베이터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 일일자, 어, 이 쿠알라룸푸르에 혼자서 직장생활하는 삼십 대 한인 남성이 코로나로 인해 사망을 했습니다. 아, 상당히 안타까운, 어, 소식을 접하게 됐네요. 어, 이 청년은 코로나 접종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제 접종 속도가 빠르니, 어, 오늘 기점으로 해서 이제 내려갔으면 하는 그런, 어, 개인적인, 에, 바람입니다.